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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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메롱은 왜 해? 메롱. 무슨 잉크. 메롱. 까꾸.
하회탈이다, 하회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은솔아? 이거 뭐야? 이거 왜 뭐야?
은솔이 꽹과리 쳐요. 요즘 최애예요.
그걸로 누구 때리게?
아빠. 안 돼.
입에 넣지만 안 돼. 지지 지지. 지지지지지지지. 지지지지지. 여기가 배고프면은 휴, 휴게소 들려줘?
아니. 배고픔을 참지 못하는 엄마. 이젠 어른이다. 참을 수 있다. 우리 은솔이 한 시간 동안 가야 돼요. 재밌죠요? 벽초지 수목원 가기 전에 엄마 아빠 밥 먹으러 왔어요. 은솔아, 다른 사람 그렇게 쳐다보면 안 돼. 엄마만 봐. 엄마 아빠만 봐.
은솔이 모자 썼네? 안녕?
편하게 이따 볼게, 은솔아. 안녕, 따라.
은솔아.
벽초지 수목원에 있는 엄마 아빠 식사를 해볼게요. 오, 은솔아, <gasps> 이거 집으면 안 돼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주세요, 은솔이.
은솔이 거 버렸는데? 맛있어. 은솔아.
은솔, 냠냠냠냠냠. 양은솔, 냠냠냠냠. 음, 맛있어요. 숭늉 숭늉 국물 맛있죠? 숭늉 국물. 두부. 두부 두부. 이미 입을 벌리고 있네. 맛있어요? 됐어요? 밥알도 하나 먹어볼까? 음.
아빠 핸드폰이야?
응. 여기.
기분 좋아요. 벽초지수 먹어놨어요. 우리 은솔이. 아빠는 매표를 기다리고 있어요. 들어가 봅시다.
그 모자는 폼이 생명인데 이렇게 눌러버리시면 어떡해요.
미안해요. 미안해.
스냅백처럼 쓰자.
이상한데요? <laughs> 슬립백, 슬립백, 슬립백. 땅땅땅땅. 꽃이 좀 지고 있는 느낌? 오월 말에 와서 그런가?
진짜 꽃이 오니까 옛날 꽃들이 다 고개를 숙이는 거지.
진짜 꽃이 누군데요?
뭔 소리야? 아, 여보예요. <laughs>
은솔아, 엄마 아빠랑 나온 기념 어때요? 소감 말씀해주세요.
너무 신나요.
은솔이 목소리가 남자 목소리 같아요.
근데 분유는 어딨죠?
분유는 엄마 가방에 있어요. 모자 이상해지니까 안 했고.
음,
아, 계단인가 보다. 여기는 만리성의 문이에요.
노래하는 데 있나 보다.
우와, 은솔이 만리성의 문. 가볼까요?
찡징징징 한다. 찡징징징.
배고픈가 보다.
밥 먹일까? 이제 어디 앉아갖고?
어, 여기 저기 벤치 있는데 저기를 올라가야 되네.
어디에?
은솔이 뿌이! <laughs> 뿌이! 갑시다. 길이 아주 이뻐요. 로마 온 것 같아요. 안 가봤지만. 은솔이 눈이 점점, 모자가 눈을 점점. 포트샵인데 여기 화장실이랑 기저귀 가리대가 있나 봐요.
이야, 꽃이다. 점점 내려간다.
은솔아, 은솔아, 아빠.
아이, 좋아요.
은솔아, 까꿍.
아니에요. 분수네요. 이제 나가서 숲속을 걸어볼까요? 고고리!
은솔아, 은솔이, 은솔잉 고고링.
은솔이! 은솔이 고고리!
네가 아픈가 봐. 팔 쓸리는 데 있나 봐봐.
알겠어.
은솔이 으 했다니까. 으.
우했어요, 은솔이. 팔 쓸리는데 볼게요. 여기 팔 괜찮고요.
허벅지? 허벅지?
여기도 괜찮고요. 아, 여기?
허벅지가 좀 쏠렸나?
여기 아플 수도 있겠네요. 자,
반대쪽은.
근데 숲속. 지금 우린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일까? 아, 산폭이 떨어졌다.
이거 뿌리 다 빠졌다 이거.
난 왜 이렇게 폐인인가? 가자!
예? 자, 와요. 아빠와 아들.
딸이에요!
여기 그때 공사 중이었는데.
여기 카페에 기저귀 관리대가 있대요. 헉, 여보, 여기 별그대 거기 명장면 같아요. 은솔아, 여긴 폭포야. 네, 걸어. 엄마가 무서워서 촬영이 잘 안 될 것 같지만 한번 해볼게요. 다리 옆에 바로 물이라.
여보 핸드폰 떨어뜨리면은 들어가서 꺼내와야 돼.
알겠어요. 은솔아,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지? 지금 졸린가 봐요, 우리 은솔이.
응, 가자 이제.
우리 저번에 왔을 때도 여기 걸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다른 여자랑 온 거 아니죠?
사진 있을 것 같은데? 찾아보면. 연화원.
연아. 여보 카메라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여보 등만 많이 나오네요.
안녕, 엄마 안녕. 은솔이 좀 불러주세요.
은솔아, 엄마 여기 있지롱.
엄마 안녕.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야,
박수!
수박이 박수.
박수, 박수.
예.
예!
엄마 아빠만 신났나? 예.
예!
<laughs>
예! 예! 엄마 무서워서 지금 예!
예, check it out.
예!
What's up, man?
예! 됐어요. 갑시다.
샤워하고 싶지? 집에 가서 샤워하자.
폭포를 유심히 보는 은솔씨. 신기해요, 은솔이. 가봅시다. 숲속의 은솔. 요 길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리 은솔이가 저기서 걸어오고 있어요. 아빠와 같이.
아빠와 아들.
딸이에요. 한번 걸어가 볼까요, 은솔아? 은솔이, 엄마 아빠랑 오니까 좋죠?
엄마만 좋은 것 같은데.
아빠가 오자고 해놓고 너무해요. 은솔아! 은솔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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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 좋아요. 은솔이가 잠든 관계로 집에 가겠습니다. 안녕, 백두수목원. 저희 저기서 셀카 하나 찍어. 뭐야? 은솔이는 딥 슬립. 안녕. 오늘 당일치기 여행은 여기까지.